네, 마켓 타이밍 모델을 통해서 최적의 매매 타이밍을 잡아보고 있습니다. MBN골드의 신광섭 매니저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신광섭입니다. 네.
어제 참 힘든 하루였고 오늘 또 이렇게 아침이 밝았습니다.
네.
어둠은 늘 오지 않죠. 어둠의 끝엔 빛이 있습니다.
네.
빛을 찾아볼까요?
네. 좀 우리가 월가 이런 얘기가 있어요. Prepare to bottom up이라고 해서, 예, bottom up이라고 해서 이제 바닥을 준비하자.
Bottom up, bottom up. 네, 바닥을 준비하자.
예, 바닥을 준비하자는 얘기 있는데 어제 사실은 좀 과도하게 좀 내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 모델에 대한 근거를 좀 말씀을 드리면서 전반적으로 저는 이제 계단식 하락을 좀 예상했는데 최근에 이제 계단식 하락장이 아니고 이틀 동안은 뭐 폭포수처럼 뭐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부분들. 그래서 생각보다 빠르게 우리가 올해 바닥을 좀 빨리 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던 어제 하루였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히려 바닥이 빨리 올 것이다.
네.
어제 장을 보고.
네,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원래는 이제 어제 같은 경우 제가 10월 첫째 주와 2주차 정도까지는 좀 이제 계단식 하락을 예상했다라고 했는데 이게 또 어제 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뭐 장중에 뭐 무지막지하게 뺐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이제 거의 뭐 3, 4일 정도 하락분을 하루 만에 반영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반대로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사실 쉽게 얘기해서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지만 뭐 이미 2500 정도 베어마켓 랠리가 제가 종료됐다고 분명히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는데 그때 주식 비중 줄이지 못해주신 분들은 지금 거의 다 얻어 마셨거든요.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지금 자리에서 손절 치는 건 최저점에서 손절 치는 거죠. 예, 어느 정도 반등이 좀 나올 때 조금 이제 포트를 좀 조정할 때, 포트를 조정할 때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긴축 행보를 보일 때 가장 망가질 수 있는, 실적이 망가질 수 있는 기업들은 빠르게 정리하시는 게 좋죠. 하지만 뭐 성장주 중에서 실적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수요 공급 관련된 부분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의 종목들은 오히려 보유해서 조금 더 손실을 좀 줄여서 나오는 방법도 저는 이게 좀 낫다고 좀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좀 준비한 또 내용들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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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포인트 한번 짚어볼게요. 이제 우리가 남아있는 악재가 뭐고 호재가 뭘까라고 좀 봐야 되는데 악재 먼저 볼게요. 남은 악재.
그래요. 매도 먼저 맞는 게 낫죠.
예. 예. 일단 남은 악재는 이제 약간 이제 주가라는 게 우려감이지 않습니까? 공격적인 긴축 행보. 지금 뭐 2년물이 근간이기 때문에 지금 4% 넘어가 있잖아요.
과연 이제 오늘 밤에도 파월 연준의장, 오늘 이제 이번 주마다 파월 연준의장이 이틀에 걸쳐서 격일단에 수요일 제외하고 화 목요일 날 이제 등판을 합니다. 그럴 때 어떠한 멘트를 또 코멘트를 이제 날릴 것이냐. 그게 이제 첫 번째 남은 악재고, 두 번째는 강달러죠. 강달러로 인한 원자재 가격들이 올라가는 그런 형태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개발도상국이나 이런 후진국으로 되어 있는 국가들이 약간의 좀 부도날 가능성들. 그러니까 이전에 한번 외환위기 당시에 태국에서부터 그게 시작이 됐잖아요. 그 바람이. 그러면서 이제 IMF 우리나라까지 직격탄을 맞았는데 그런 부분들. 그리고 마지막 남은 악재는 러시아가 지금 많이 이제 벼랑 끝에 몰린 상황이기 때문에 푸틴 대통령이 뭐 이거는 그래서 제가 그래서 보면은 두 줄로 삭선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조금 이 확률은 좀 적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혹시나 모르니까 일단은 인지는 하고 있자. 핵을 과연 사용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 말도 안 되는 얘기이기 때문에 제가 일단 두 줄로 삭선을 그었다. 근데 지금 강달러 분위기가 계속해서 고조되고 있는 부분들은 딱히 아마 눈치 빠르신 분들은 딱 체감이 되시는 게 뭐냐면 최근에 그 미국 달러 지수도 114를 넘어갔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달러도 전반적으로 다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신 분들이 있어요. 아, 우리 한국은행도 금리 인상을 그러면 기준금리가 미국이 지금 뭐 먼저 올렸으니까 우리도 10월 달에는 100bp 올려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단발적으로만 달러를 잡을 수 있는 방안입니다. 분명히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 그런 부분들. 그래서 지금 대부분 자원이 없는 나라, 예, 자원을 자급자족하지 못하는 나라들 위주로 강달러 분위기가 좀 더 발생을 하고 있다. 우리나라가 지금 자원이 있는 나라는 아니지 않습니까? 뭐 일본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되면 일본이 엔화 그 관련된 부분들 이제 공개 매수를 통해서 시장 개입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 부분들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반대로 호재가 뭘까? 다음 보겠습니다. 뭐 다는 뭐 그거죠. value 대비 싸다 위치에 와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언젠가는 끝날 것이라는 기대감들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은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로 내년 중반에 빠르게 금리 인하를 생각보다 빠르게 스텝을 밟을 가능성들. 이렇게 이제 이게 세 가지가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근데 이제 호재를 딱 보시면 조금은 이제 첫 번째는 주가가 싼 위치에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이제 2번과 3번을 보시면 조금은 먼 시각으로 우리가 좀 바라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우려감들이겠죠. 이게 안 될 경우. 예, 그래서 악재와 호재를 제가 다 각각 세 가지로 좀 구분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큰 틀을, 큰 그림은 잡으실 때 좀 도움이 되시라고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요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다음 한번 볼게요. 아, 다음은 아니고 전 그림 보겠습니다. 남은 악재.
이 남은 악재에서 두 줄로 삭선이 되어가면 주가가 반등이 나오겠죠. 반대로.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반대로 호재가 삭제되면 안 되죠. 당연히. 호재가 삭제되면 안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그래서 오늘은 최근에 유가가 시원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지금 뭐 75, 6불인가요? 예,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유가 관련된 부분들을 좀 한번 고민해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는 이 마켓 타이밍 모델에서 9개의 모델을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9개의 모델. 자, 저희가 늘 이렇게 그냥 바로바로 보여드려서 여러분들께 전체 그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마켓 타이밍 모델에서 나스닥 100, 다우존스를 비롯한 비트코인까지 9개의 모델이 있습니다. 저희가 9개의 모델을 9시간인가요?
네.
9시간마다 돌려보고 결과를 도출해내고 오늘 가장 유의미한 메시지가 나온 모델을 그날그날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비슷합니다. 예.
그런데 오늘은 WTI 원유에 대한 마켓 타이밍 모델을 보여드린다라는 네, 신중호 아니, 신광섭, 죄송해요.
네.
신광섭 매니저의 의견입니다. 아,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아닙니다.
서로 기분이 뭐.
다음에는 바꿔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 미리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 코너를, 예, 이 코너를.
네, 그런, 네, 코너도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지금도 많은 투자자분들이 우리 모델을 보고 미리 현금화해서 어제의 그 패닉장을 피했다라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네.
저도 그래서 마켓 타이밍 모델의 결과를 굉장히 기다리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결과 보겠습니다. WTI 모델. 9월 마지막 주가 패닉 강도가 50이고요. 그리고 10월 첫째 주가 패닉 강도 50에, 패닉 강도 70에 방향 강도 50. 그리고 10월 둘째 주에 방향 강도가 100%가 나오고 있습니다. 뭔가 이것도 방향성 임박해 있네요.
최근에 이제 유가가 이제 80불을 언더를 좀 진행을 되면서 지금 9월 마지막 주는 이번 주겠죠. 이번 주에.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이제 패닉 강도라는 거는 이제 위든 아래든 뭔가 진폭이 뚜렷하게 나오는 부분들이라고 좀 보시면 좋은데 다음 주부터 방향 변경이 잡혀 있으면서 둘째 주까지 100% 잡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구간 자체가 유가가 지금 하락이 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유가가 이 저점을 다지는 계기가 다음 주에서 둘째 주면은 어느 정도 방향이 틀어지면서 유가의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자, 근데 재밌는 거 하나 말씀드리면 뭐냐? 유가가 빠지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석유 공정, 유가 공정을 하는 기업들이 대부분이고요. 예, 중국은 석탄 공정이죠. 유가가 빠지는데 왜 주가는 떨어지는 것이냐?
재밌죠? 예, 원래는 그 전까지 시황이 완전히 반대로 가고 있죠. 왜냐하면 이제는 recession에 대한 우려감들, 경기 후퇴 초입에서 여기서 경기 후퇴 말고도 경기 침체로 빠질 가능성들에 대한 부분들. 이것 때문에 유가가 지금 빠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동조화 현상들이 어떤 현상이냐. 유가가 빠지면 미국 증시가 빠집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보시면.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10월 첫째 주, 둘째 주에 반등이 좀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근데 지금 유가가 떨어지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경기 침체 우려감에 의한 수요가 둔화되고 있다. 이런 부분들. 그래서 아마 첫째 주 정도에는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에는 유가가 어느 정도 바닥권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주가가 rebounding이 나오기 위해서는 경기 침체 우려감들을 불식시켜야 되잖아요. 유가 올라가야죠. 이제는 반대 상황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반대 상황이 됐다. 왜?
예.
예.
매니저님.
CPI가 근원 CPI에서 유가, 에너지가 다 잡혀 있는데 결국은 서비스나 재화, 물건의 가격이 안 잡혀가지고 지금 이 모양 이 꼴 나지 않았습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미 결정됐잖아요, 지난달에.
네, 매니저님.
예.
그러면 저희 시청자분들께서도 질문이 있습니다. 10월 둘째 주에 유가 반등과 함께 시장도 반등하는 겁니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한다.
예.
좋습니다.
뭐 다음 한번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기애가 강하죠, 제가.
인정?
예. 8월 25일 날 제가 이때 클립 영상 조회수가 엄청 터졌어요.
네. 네.
유가 160불 간다고 내년에. 한 평생 살아보면서 별다른 욕들을 많이 먹었었습니다. 이날 <laughs> 댓글로. 예. 일단 제가 이거를 가지고 난 부분들을 자 보세요. 8월 말일 날 이 코너를 통해서 말씀드렸는데 8월에서 9월에서 하계 소강기 뭐 이란 협상으로 인해서 뭐 일시적 모멘텀은 80불 내외까지 급락 예상한다. 이때 당시에 유가가 90불 내외였거든요. 벌써 지금 14불 정도 빠졌죠. 예, 지금 75, 6불 정도 유지하고 있는데 이때도 23년도 유가는 160불 넘어갈 것이다 라고 얘기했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뭐 S-오일 치고 가고 막 그랬던 상황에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유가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에너지 섹터 급락을 주의해야 된다. 지금 미국 증시도 스트림 기업들이 다 급락 맞았습니다. 예, 그래서 다우존스가 대부분 스트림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다우존스가 최근에 하락폭이 상당히 좀 더 나오고 있다. 나스닥 대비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근데 제가 왜 유가가 내년에 160불을 갈 것이냐에 대해서 방송 시간 짧아서 8월 25일에 말씀 못 드렸던 부분들 간단하게 1시간 얘기해야 되는데 빠르게 지금 시간이 없어서 2분 안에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아, 원샷도 부족해서 두 명의 신광섭.
이거 한 2시간 잡아야 돼요.
예.
제가 스치면 상한가라는 코너를 통해서 아마 PD님이 지금 담당하신 PD님이 2년 전 스치면 상한가 담당자였거든요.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유가 35불 당시에 유가 100불 간다고 얘기했던 사람은 접니다. 예. 자, 보시면 10월 달에 지금 이제 기후 변화 관련된 부분인데 이 콜드 스냅, 이 추위가 몰려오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유럽의 추위가 몰려오고 있다. 지금 보시면은 우측이 뭐 투르키에든지 우크라이나 반도 지역은 오히려 지금 따뜻한 기후가 내포되고 있죠. 동유럽 쪽은. 근데 서유럽과 중유럽 보시면, 남부유럽 보시면 예, 많이 차가워지고 있습니다. 벌써 10월 달이 가까워지고 있는데도 지금 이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유가가 왜 올라가느냐? 내년에는 겨울이 오고 기후 변화에 대한 겨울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바로 이 미국의 전략 비축유가 역대 최저 수준 도달했습니다. 지금 6번 정도 풀었죠. 예, 겨우겨우 잡았는데 지금 보시면은 역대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다. 그럼 다시 늘려야 됩니다. 예, SPR 같은 경우에는 다시 늘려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미국 난방유와 가솔린이 사재기 물량들이 거의 다 소진되면서 최저치, 이전에 20년도 코로나 팬데믹 전에 주가보다 더 다운그레이드가 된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면서 결론 빠르게 도출하겠습니다. 테크니컬적인 관점으로 좀 말씀드리면 기술적으로 유가는 74불 지지 여부가 관건인데, 만약에 올해 겨울에 춥기 때문에 유가가 올라갈 거란 말이죠. 대부분 어쩔 수 없죠. 난방유가 올라가고. 유가가 만약에 올해 말에 종가 기준으로 12월 30일 기준으로 99.3불 이상 마감 시에는 강세 반전이 예상된다. 예. 그래서 23년도 유가 변함없이 160일 내로 8월 25일과 마찬가지로 타겟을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마켓 타이밍 결론 유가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려봤습니다. 네.
이렇게 되지 않기를 사실은 바라지만
근데 이게 유가가 올라간다고 하면은 안 좋게 생각하시잖아요. 올해 내년에 반대의 경우 나올 겁니다. 바로 골디락스죠.
이 유가를 이렇게 많이 오른 유가를 감당할 만한 체력이 있습니까? 전 세계가?
충분히 됩니다.
없다고 보는데요.
아, 그래요? 뭐 그거는 내년에 보시죠.
아니 뭐
왜냐면 저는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만약에 우리가 이 자리까지 있다면 내기하십시다.
그래요. 네. 앞머리 자르는 걸로 할까요?
<laughs> 잔머리라니까요.
아, 잔머리입니까? 아.
앞머리 자릅니까? 그럼 저는 좋아요.
저도 만약에 지게 되면 앞머리 이렇게 세 개 내리겠습니다.
앞머리 자르.
네.
이렇게 또 디스를 하시네.
<laughs>
자, 어쨌든 카메라 감독이 너무 크게 웃으시는 거 아닙니까? 10월 둘째 주에는 유가의 반등과 함께 시장도 반등할 것이다.
네.
오늘 시장도 반등할 것이다.
네, 뭐 오늘 내일 정도 되지 않을까요? 내일이면 바닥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그러면 무료 공개 방송에서 조금 더 많은 얘기를 해주시죠.
오늘 한 좀 오늘까지는 없고요. 내일 좀 시간 되면 좀 진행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내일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MBN골드의 신광섭 매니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